자, Basic TOEIC 이십일 번부터 갈게요. 자, 이십일 번부터 갑니다. 자, 이십일 번. Escalate 가지고 장난을 쳤어요. 보이죠? Escalate. 자, 여긴 뭐를 집어넣느냐 하면은, 어, 지금 주어가 nearly half of U S adult, adult가 주어고요. believe가 동사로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believe 다음에 대시 생략되어 있고요. The stress가 that절의 주어고, 그 다음에 in their lives. 이거는 묶어서 빼버리면 빈칸은 동사 자리 맞아요. 근데 지금 다 동사가 될 수가 있어요. 동사가 될 수 있는데 뭔 동사를 받냐? 앞에 보이는 게 뭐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 보십니까? During the past five years. 오케이. 자, during the past five years. 뭐가 나온 거예요? 오 년 동안이라는 단어가 나와버린 거죠. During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 during이라든지 for라든지 또 뭐 있을까요? 뭐 since라든지 또 뭐 있을까요? 음, so far, so far 뭐 이런 거. So far, during, since 또 뭐 있을까요? 뭐, 아, through, 또는 throughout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음에 숫자가 오잖아요. 그럼 공간 시제가 잡히는 거 알죠? 뭐뭐 동안이니까. 오케이? 전부 다 뭐뭐 동안이라는 뭐뭐 동안. 그래서 공간 시제가 잡힌다. 자, 공간 시제가 잡힌다라는 거는 뭡니까? 현재 완료를 써야 되는구나. 기본적인 거죠. 요 형태로 잡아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A번 그냥 나오는 거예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요. 명사 자리예요. 앞에 additional 해가지고 어, 형용사가 나온 거 보니까 이게 명사도 될 수 있고 형용사도 될 수 있으니까 additional. 자, 일단은 fine. 여러분들 아는 거 fine부터 알아야 돼요. Fine. 음, fine은요. 여러분들 아는 거죠. Fine은 어, 형용사용으로는 되게 많아요. 뭐 좋은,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런 거 할 때. 그 다음에 정교하다, 정교한 또는 미세한 뭐 이런 것들 다 형용사입니다. 근데 명사형이 하나 있죠. 이게 벌금이에요. 벌금. 벌금이라는 뜻이 fine이 있고요. 다음에 charge네요. charge. Charge는 명사형으로 많이 써요. 뭐 책임 또는 어떤 비용 뭐 이런 뜻으로 charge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bill은 뭐 영수증, 수표, 계산서 또는 대문자로 쓰면 어떤 그 어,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법안이라는 뜻도 있어요. Price는 대가 뭐 이렇게 되죠. 아, 추가 경비 없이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charge가 답이에요. 그러니까 additional charge, additional charge 많이 나오죠, 그죠? 추가 경비 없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요. 문제 착안은 어디서 해야 됩니까?
이거는 착안을 어디서 해야 되냐면은 앞 and 뒷자리잖아요. And 뒷자리이기 때문에 and 뒷자리이기 때문에 착안을 좀 잘해야 됩니다. 오케이. 착안을 좀 잘해야 되는데 어디다가, 자, 보세요. 음, comprehensive 나와 있죠? comprehensive 나와 있습니다. comprehensive 다음에 and 다음에 빈칸이에요. 이, 이, 요 녀석이 형용사 아니? 그러면 and 다음에도 형용사가 써줘야 되겠죠? 간단한 이치. 근데 이제 뒤에 보니까 어, scientific subject, scientific subject의 overview에도 overview 하는데 검토, overview 무슨 뜻이야? overview 검토라는 말이에요. 검토하는 거, 검토하는 데 있어서도 이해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사람을 이해하는 게 아니죠. 이해, 이해를 하다. 그래서 understand에서 나오는 understand라는 동사에서 나온 두 가지의 형용사를 우리가 봅니다. 그 하나가 understanding이고요. 하나는 understandable. 차이점이 뭐냐면이죠. 위에 그 understanding은 사람한테 써야 되는 거예요. 얘는. 얘는 사물한테 써야 되는 거. 뜻이 완전히 다르겠죠. 이거는 이해심이 많다 이 말이죠. 사람한테 써가지고 이해심이 많다. 뭐라고요? 이해심이 많다. 이건 이해하기 쉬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comprehensive가 이해하기 쉽도 이거 똑같은 뜻이에요. 사실 comprehensive랑 뭐 요거 요거랑 뭐 다시 똑같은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이해하기 쉬운 뭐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 오, 하나를 더 가르쳐 주면 뭐가 있냐면요. 어, 요런 게 있어요. 어, 그 여러분 근데 만족하다라는 단어 알죠? Satisfy 이 단어 압니까? Satisfy. Satisfy가요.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어, 형용사가 됐을 때 satisfied가 있고요. Satisfactory가 있어요. 둘 다 같은 형용사예요, 이거 다. 근데 satisfy는 사람한테 써야 돼요. 이거는. 이 녀석은 사람한테 써가지고 어, 만족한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써요, 사람. 사람이 만족하다 이 말이에요. 만족하다. 그 다음에 satisfactory, 이건 사물한테 쓰는 거야. 사물한테 써가지고 이건 만족할 만한 이 말이죠. 만족스럽다 이 말이죠. 어떤 사물이 아, 저거 만족스럽네 이거예요. 이거 사, 이거는 I'm satisfied. 내가 만족하는 거예요. 음, 요 차이, 요 차이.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고요. 자, 이 사 번은 어, 전치사 문제죠. 어, committed to. 이거 뭐 알아두면 다 뭐 쓰는 건데요. 음, 자, 뭐뭐 하는데 헌신하다.
뭐 하는데 헌신하는 거. 오케이? 그래서 비동사 쓰고 committed, 오케이? Be committed to. To 다음에 동명사 쓸 수도 있고요. 명사 쓸 수도 있고요. committed. 이 committed 대신에 뭐 있습니까? devoted도 있고요. devoted 또는 dedicated. 이렇게 세 개. 그러니까 뭐 하는데 헌신하다라는 그 숙어가요, 많이 나오는데 이 세 개는 알아두세요. 그리고 다 to를 써요. 얘네들 다 to를 쓰고 다 to를 쓰고 명사나 동명사가 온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예요? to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번 갑니다. 다음 장 넘겨서 역시 빈칸 문제는 아하, 아주 중요한 게 나왔네. 이십오 번은 별표를 좀 해야 되겠다. 그죠? 아주 중요한 건 역시 시제 문제인데 어, 예전에 쌤이 그 시제를 가리키면서 시제를 가리키면서 요, 요거는 외워라 하는 게 있어요. 뭐 외워라 했지? 기억납니까? 기억 안 납니까? 바로 요거요. 어, by the time이라든지 또는 by that time이라든지 그 당시 뭐 이렇게 또는 by 플러스 미래 시간 부사들이 나오는 거, 이런 게 나올 때, 이런 거 나올 때 문장 앞에 이런 게 나오면 주어 다음에 현재 시제가 나온다. 오케이? 주어 다음에 현재 시제가 나온다. 그러면 콤마 찍고 주어 다음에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미래 완료. 미래 완료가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미래 완료 뭐예요? will이나 shall 쓰고 have 플러스 pp 쓰는 거. 백 퍼센트죠. 근데 만약에 이게 현재 완료가 안 나오고 과거 완료가 나왔다. 그러면 뒤에는 백 퍼센트죠. 뭐 써야 돼요? 과거 완료 쓰면 됩니다. 그쵸? had 플러스 pp 나오면 돼요. 이거예요, 이거. 오케이? 요거 보자는 겁니다, 이거. 자, 여기 봐봐요. 그러면 she 다음에 retires. 요게 관건이죠. By the time 나와 있고요. 여기 by the time 나와 있고. 그 다음에 she 다음에 retires. 현재 시제 나왔으니까 뒤에는 will이나 shall 다음에 have 플러스 pp. 다 몇 번? D번이 되죠. 그러니까 외우면 답이에요. 오케이. 많이 나오는 패턴이니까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